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요. 아멘. 오늘은 팔복의 두 번째 말씀으로 애통하는 자가 누구이며 그들이 받는 복인 위로가 무슨 의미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통 즐거운 자가, 웃는 자가 복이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애초부터 애통할 일이 없는, 슬퍼할 일이 없는 자가 진짜 복이 있는 자일 것 같은데 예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애통이라는 것이 무엇을 위한 애통이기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로 이 애통은 자신의 죄에 대해 근심하는 애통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희에게 가까이 오시리라. 너희 죄인들아, 너희 손을 정결하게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너희 마음을 순결하게 하라. 고난을 받고 애곡하며 슬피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곡으로 너희 기쁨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의 눈앞에서 스스로 겸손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야고보 기자는 죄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애곡하며 슬피 울라고 말합니다. 죄인들이 애곡하며 슬피 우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방법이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사용된 애곡이라는 단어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애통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겸손히 자신들의 죄로 인해 애통하는 자들에게 가까이 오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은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를 이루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거니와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신의 죄로 인해 애통하는 자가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그 회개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구원받을 때 우리가 받는 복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다른 이름이 바로 위로자이십니다.
따라서 애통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참된 복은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위로는 단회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위로자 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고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았어도 육신의 소욕에 이끌려 살아갈 때 우리의 죄들을 깨닫게 하시고 애통하는 마음을 갖게 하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악된 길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애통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자가 하는 애통입니다. 엘리야 대언자가 갈멜산에서 바알의 대언자 사백 명을 죽인 뒤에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엘리야 대언자는 하룻길을 도망쳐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오 주여, 족하오니 이제 내 생명을 취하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아니하나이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바알의 대언자 사백 명을 홀로 죽인 엘리야 대언자는 한 여인의 말 한마디가 두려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죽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엘리야 대언자는 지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했지만 회개치 않았고 자신의 동료들은 죽임을 당했고 바알의 대언자 사백 명을 죽였을 때 승리한 것처럼 이제는 끝난 것처럼 생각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죽음의 협박이었습니다. 엘리야 대언자는 더 이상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치고 곤고했을 때, 더 이상 살아갈 소망이 없었을 때 애통하는 마음으로 엘리야 대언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 대언자의 애통하는 마음을 보시고 천사를 보내 그를 어루만지시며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와 같이 애통하는 자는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자가 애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을 찾는 자가 할 수 있는 것이 애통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해결치 못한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주님 앞으로 나아가 엘리야 대언자와 같이 솔직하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쏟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완성된 기도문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마음에 있는 애통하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엘리야 대언자가 나를 그만 죽여달라 부르짖었던 것처럼 주님, 내가 힘드니 좀 도와주세요. 좀 살려주세요 라고 솔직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을 보시고 찾아와 엘리야 대언자를 어루만지신 것처럼 우리를 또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받는 복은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그 위로는 바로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죄된 부분이 있다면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 안에 위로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